제자가 스님께 와서 하소연했다.
스님, 저는 왜 사람 때문에 지치고 상처받을까요? 누구에게도 마음을 못 주겠습니다.
스님은 차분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다.
그대가 마음을 주지 말아야 할 사람에게 마음을 주었기 때문이네.
제자는 놀라며 물었다.
그럼 어떤 사람에게는 마음을 주면 안 되나요?
스님은 손가락을 한 개씩 펴며 말했다.
첫째, 그대의 선을 무시하는 사람. 선은 마음의 경계다. 경계를 무시하는 사람은 그대의 마음도 쉽게 훼손한다. 둘째, 그대의 진심을 이용하는 사람. 도움은 바라고 고마움은 없고 그대 시간은 쓰면서 자기 시간은 아끼는 사람. 이런 사람은 마음을 빼앗아가는 도둑과 같다. 셋째, 그대가 힘들 때 사라지는 사람. 말은 화려해도 행동이 따르지 않는 인연은 마음을 자꾸 메마르게 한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떨구었다. 그러자 스님이 다시 말했다.
그대 마음은 수행으로 얻은 보배와 같다. 누구에게나 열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네.
제자가 물었다.
그럼 누구에게 마음을 줘야 합니까?
스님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대를 가볍게 해주는 사람, 말보다 행동이 먼저인 사람, 그대의 조용한 배려를 알아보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마음을 줘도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호하게 일렀다. 마음을 지키는 것도 수행이다. 그대 마음을 가볍게 하지 못하는 인연이라면 단호하게 멀리하라. 그 순간부터 그대 인생은 덜 흔들릴 것이다.